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조종자 자격증 구술 자료로서 기체에 관련한 사항입니다.
안전성 인증검사, 비행계획 승인에 관한 구술 문제입니다. 운영하신 기체는 안전성 인증검사 대상입니까?
네, 대상입니다.
왜 대상이 됩니까?
안전성 인증 검사의 대상은 최대 이륙 중량이 25kg을 초과하는 무인 비행장치로 우리 기체의 최대 이륙 중량이 26kg이기 때문입니다.
비행장치의 안전성 인증기관은 어디인가요?
항공안전기술원입니다.
안전성 인증검사 주기는 얼마입니까?
2년입니다.
안전성 인증검사의 종류에 대해 말해주세요.
초도검사, 정기검사, 수시검사, 재검사가 있습니다.
초도 검사는 무엇인가요?
비행장치 설계 및 제작 후 최초로 안전성 인증을 받기 위한 검사입니다.
정기검사는 무엇인가요?
초도 검사 이후 유효기간이 도래하여 새로운 인증서를 교부받기 위한 검사입니다.
수시검사는 무엇인가요?
수리 및 개조 후 안전기준에 적합한지 확인하기 위한 검사입니다.
재검사는 무엇인가요?
정기검사 및 수시검사에서 불합격 처분 항목에 대해 보완 후 행하는 검사입니다.